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칠월 십칠일 오후 열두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엑스플라 보도록 할 텐데 엑스플라가 대형 거래소 상장이 있다는 찌라시를 하나 받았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게 되고, 그리고 현재 좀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비트코인 신고가를 갱신하고 이제 다른 밈코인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아직 국산 김치코인 알트코인들은 뭐 크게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엑스플라 차트를 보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하늘색 저항선, 지금 일봉 캔들이 여기 한번 위에 올라와 주게 된다면, 여기를 올라 횡보를 해서 올라와 주게 된다면 한번 다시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자체에서는 주봉 자체에서는 보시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이미 주봉 캔들은 여기 위에서 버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폭등 신호가 잡혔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한번 이제 폭등 여기 밑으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기대해 봐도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들이 중요하겠죠. 주봉상 이제 이동평균선 육십일선, 육십일선 일단 중요한데, 네, 백팔 원대, 백팔 원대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전 고점을 넘어서 확실하게 저게 올라가게 되려면 일단 로그 차트에서, 로그 차트에서 이걸 넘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래도 여기서 넘는 게 중요하겠죠, 먼저. 그리고 일단 그 전에 이런 구간 한번 노려볼 수 있다. 단기적으로 칠십이 원, 칠십이 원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차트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엑스플라 상장되어 있는 거 보게 되면 이제 거의 이제 빗썸에서, 빗썸에서 거의 대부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게이트아이오, 뭐 후오비 글로벌 좀 아쉽죠. 상장되어 있는 곳이고, 하지만 이번에 대형 거래소 상장이 있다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 어디에 상장하냐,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 네, 보여드리게 되면 네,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유튜브 정책상 깐깐하게 공지가 안 나왔는데 제가 공, 이거 어, 알려드리게 되면 신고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신고를 당하게 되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몰래 비밀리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엑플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제가 탈출 도와드리도록 하고 있고, 뭐 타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탈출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폭등 나올 코인 최근에 계속 잡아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밈코인 그리고 뭐 네트워크 코인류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다 잡아드렸어요. 폭등 나올 코인들. 그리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바닥에 있는 코인, 바닥에 있는 코인 잡아가시는 거 추천드리니까 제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엑스플라 좀 더 보도록 하게 되면 좀 많이 간다 싶으면 이런 데까지 갈 수, 노릴 수 있거든요. 한 백육십 원대, 백육십 원대까지 한번 노려볼만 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또 물어보세요. 터치펭귄 같은 경우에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지금 거의 삼백팔십 퍼센트, 삼백칠십 퍼센트 올랐는데 저점부터 해서 거의 사 점 오 배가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퍼치펭귄 지금 완전 생 바닥부터 잡아드렸었죠. 언제 알려드렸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 주 전에 알려드렸어요. 미리 이제 곧 여기서 반등 시작합니다. 준비하세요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때가 이제 유월 이십오일에 알려드렸죠. 최초에 십삼 점 사 원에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여기서 잡아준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라색 선 보이시죠? 여기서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여기서 다시 담아라라고 알려드렸었죠. 근데 어떻게 됐죠? 보라색 선 여기서 다시 한번 이까지 왔다가 꼬리 말고 다시 올라갔었습니다. 이거 알려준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칠월 십육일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제 긴급시황 악재 정보 입수했습니다. 빨리 확인하고 대응하세요라고 알려드렸죠. 그리고 너무 떠있을 때, 너무 떠있을 때 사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기존 보유자 아니면 더 갈 수 있지만, 더 갈 수 있지만 굳이 새로 진입한 사람들은 여기서 살 필요가 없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원, 그리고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제가 정보 받았다고 말씀드렸죠. 찌라시 완벽했었습니다. 그리고 봉크가 또 많이 올랐어요. 지금 봉크가 얼마나 올랐냐면 제가 추천한 후부터 지금 백팔십 퍼센트, 백구십 퍼센트에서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랐거든요. 제가 이것도 지금 칠월 일일에 알려드렸어요. 칠월 일일에 봉크코인 개미 다 털었습니다. 단기 스윙 타점 공유합니다라고 하면서 제가 타점 다 잡아드렸어요. 이제 이때가 칠월 일일이에요. 그때 영 점 영일구 원 이때 잡아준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과감하게 개미 다 털었다라고 말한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칠월 일일이면 이때예요. 이때 제가 딱 이때 완전 최저점부터 잡아드렸습니다. 백구십 퍼센트 올랐다. 그리고 다시 조정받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제가 밈코인 중에 이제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잡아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캐디너 독스월드 폭등 신호 포착했습니다 라고 대폭등 전에 확인하세요 라고 이십 시간 전에 알려드렸어요. 이거 알려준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죠? 캐디너 독스월드 대폭등 나왔으면 제가 어제 추천한 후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완벽했어요. 그냥 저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확실히 말하잖아요. 오를 때 되면 오른다. 그 다음에 내릴 때 되면 내린다. 완벽하게 이런 바닥 타점 다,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해달 프로토콜, 해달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때 알려드렸어요. 여기 넘었을 때, 여기 저항 구간 넘었을 때 안착을 하고 이때 잡으라고 알려드렸었죠. 네, 지금 보게 되면 그래서 얼마나 올랐죠? 백오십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까지 오르기 전에 제가 타점을 미리 잡아드렸었는데 제가 이십일 시간 전에 또 타점 잡아드렸어요. 한번 볼까? 영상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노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 하늘색 선 보이시죠? 하늘색 선 보이시는데 이런 데까지 노려볼 수 있다. 한 사백 원대까지, 사백 원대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죠? 지금 현재 사백오 원 찍었습니다. 사백오 원 찍었어요. 바닥부터 목표가까지 맞춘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그리고 오늘 플로키가 좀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이것도 언제 잡아드렸죠? 영상 보게 되면 이때 칠월 칠일에 반등 신호 포착했습니다. 지금 여기부터 잡아가세요라고 알려드렸어요. 그때가 이제 영 점 일일오팔이에요. 근데 지금 보게 되면 오늘 영 점 일구 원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때 영상 보도록 할게요. 뭐라고 말했는지. 이 하락 추세선 뛰어넘어서 지금 안착을 했어요. 주봉 자체가 여기 올라온 건 엄청나게 큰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디까지 일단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냐면 이렇게 주봉, 주봉 육십일선 보이시죠? 영 점 일구 원인데 현재 가격으로 영 점 일구 원이라고 말했죠. 영 점 일구 원. 어떻게 됐죠? 지금 주봉 보게 되면 딱 영 점 일구공이 원 딱 찍었습니다. 보세요. 이거 맞춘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주봉 육십일선. 이렇게 타점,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네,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이 불장인데 최고점을 갱신하고 이억 원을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더 많이 오른 코인들 사면 안 되겠죠. 아직 출발하지 않은, 바닥에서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아직도 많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밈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계속 제가 브리핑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눌림 구간까지. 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출발하지 않은 안전한 코인들을 위주로 잡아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인생 역전 나올 수 있거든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